안녕하십니까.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원장의 5분 칼럼 시간입니다. 제가 대학 다닐 때 젊은 시절에 많은 영향력을 주신 연세대 명예교수인 김영석 교수님은요, 예, 나는 왜 태어났는가? 지금 103살이시거든요. 100살을 살면서요, 지금도 나는 왜 태어났는가라고 자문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. 저도 그런 질문을 스스로 합니다. 나는 어디에서 왔으며 어떻게 살다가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왜 사는지, 뭐 때문에 사는지, 사는 목적이 무엇인지, 200개 이상 되는 나라에 그 중에서도요, 유일하게 분단된 국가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, 그것도 북한도 아니고요, 남한에 태어난 것, 뭐 때문에 이 남한 땅에 보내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하나님께서 이 남한 땅, 북한도 아니고 남한 땅에 보내셨다면 분명히 내가 믿고 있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분명한 목적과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셨다. 그래 저는 믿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무 이유 없이 목적 없이 살아갈 수 없고요, 진지하게 살아가려고 합니다. 제 나이가 벌써 80입니다. 80. 하늘나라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생각합니다. 축구 경기로 치면요, 전반전 45분, 후반전 45분 다 끝났습니다. 무승부기 때문에 연장전 들어갔습니다. 연장전도 끝났습니다. 전반전이 끝났습니다. 후반전도 10분 정도 지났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 딱 5분 남았어요. 딱 5분. 이렇게 생각하고 좀 진지하게, 진실하게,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근데요, 97년도 9월달, 그러니까 딱 5년 전쯤이요, 여기 치유받으러 온 자매님 한 분이 있었습니다. 그분은 영이 맑고요, 주님 음성도 잘 듣습니다. 치유받고 나서 주님을 만났습니다. 그 자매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. 북한에 치유센터를 건립할 것이며 필요한 물자는 다 이미 준비해 놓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5년 전 9월달입니다. 예, 그때 당시 제가 재정적으로 좀 힘들었기 때문에 그것까지 우리 주님께서는요, 생각하시고 물자까지, 필요한 물자까지 다 준비해 놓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, 저는 앞으로 뭘 하다가 살 것인가, 뭘 하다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깊게 생각합니다. 그 세 가지를 정해놓고 기도하면서 매일 기도하면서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영혼 구원하는 것이다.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다. 두 번째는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는 것이다. 예, 가정사역을 제가 36년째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부부가 하나 되어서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는 것이다. 세 번째는요, 세계 선교입니다. 세계 선교. 예, 내 힘 잘하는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세계 선교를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요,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제가 내 인생의 모든 삶을, 이 세상에 살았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보고 드릴 날이 있는데, 그때 하나님 이런 사명 가지고 살았습니다. 그래서 좀 당당하게 보고하면서 하나님께 섰으면 좋겠다. 이런 소망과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진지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여러분 뭐 때문에 사십니까? 뭐 때문에 사십니까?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? 오늘 만약에 하나님 앞에 서신다면은 하나님 나 이런 일을 하다가 왔습니다. 이게 당당하게 보고할 수 있을까요? 그렇게 당당하게 보고할 수 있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